안녕하세요. 오늘도 일찍 회사에 갑니다. 현재 시각은 8시 한 30분? 좀 안 됐을 거예요. 요즘 머리 얼태기, 약간 얼태기인 것 같아요, 저 요즘. 나가볼게요. 아, 근데 진짜 확실히 몸 상태가 또 안 좋아. 잠을 많이 못 자니까 또 목이 막 갔어요. 이렇게 하고 나가볼게요. 금요일 칼퇴입니다. 지금 또 목이 안 좋아서 감기에 걸릴 것 같아요. 안녕. 지금 병원 갔다 왔습니다. 어제 퇴근하기 직전에 몸이 안 좋아졌는데 오늘 주사도 맞고 왔어요.
나 이거 진짜 좋아해.
나요?
어.
미친.
전 아닌데요?
당황스러워. 월요일입니다. 감기가 많이 나아가지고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컨디션은. <clears throat> 약간 좀 입에서 단내가 좀 올라오는 건 있는 것 같아요. 안녕. 간식 먹으러 간식바 갑니다. 안녕. 저는 오늘 올리브영에 갑니다. 안녕하세요. 저 그 앙버터 호두과자 20개 들어있는 거 하나 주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방금 라면을 먹었잖아요. 우유도 먹고 이것도 먹으려고 합니다. 먹어볼게요. 내일 붓는지 안 붓는지 한번 같이 확인해 보시죠. 안녕. 몸이 또 안 좋아지는 것 같아요. <laughs> 오늘은 4.5데이라고 회사가 일찍 오전 근무만 하는 날이에요. 벌써 10분이네. 냉장고기. 오전 근무 꿀이네요. 물론 저는 한 40분 더 있다 나왔지만 2시도 안 됐어.
오늘은 일찍 갈 생각 없었는데 조금 일찍 출발해야 될 것 같은 게 지금 완전 너무 눈이 많이 와요. 배고파. 안녕. 맛있겠다. 내일은 금요일입니다. 생일 당일인 친구랑 만날 건데 저랑 가장 친한 친구예요. 인생의 절반 이상을 함께한 친구인데 제가 막 준비를 못해가지고 편지를 써보려고 합니다. 대전 여행 갔을 때 샀던 편지지고 너무 오랜만에 써보잖아.
그러니까.
예쁘다. 나 나중에 입을래.
너 줄까? 한번 입어봐봐.
아, 아니.
입어봐봐. 한번. 입어봐봐. 엄마 밥 차려줄게.
내가 찍고 있는데.
어머.
미백 루틴을 소개할게요. Mandelic acid가 들어간 토너인데 각질 관리에 진짜 좋답니다. 근데 저는 방금 이 효소 파우더를 이미 썼기 때문에 닥토를 하면 오히려 안 좋을 수 있어가지고 그냥 흡수만 시킬게요. Mandelic acid가
다른 각질 제거제에 비해서 입자 크기가 커가지고 피부에 되게 천천히 흡수가 되거든요.
그래서 별로 안 아파요. VT 이지듀 이거 유명하죠? 약간 색소 침착 그거 해주는 걸로. 저도 완전 여드름이나 트러블이 없는 피부가 아니라서 그 여드름 색소 침착이 좀 있는데 확실히 미백 제품을 발라주면 좋긴 하더라고요. 디어클레어스 비타민C drop이거든요. 얘가 색깔이 좀 노랗게 변했는데 살짝 시간이 지나면 어쩔 수가 없대요. 손바닥에 롤링을 해서 피부에 갖다 대면 약간 따뜻하거든요. 근데 그걸 좀 자극이라고 느끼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아임프롬 라이스 크림. 이게 미국에서 그렇게 히트를 쳤다고 하더라고요. 아까 떨어뜨려가지고 난리 났어. 오히려 좋아. 이렇게 퍼가지고 얘는 제가 지금 워낙에 다 기능성 제품을 썼잖아요. 그래서 피부가 좀 부담스러울까봐 이렇게 수분을 확실하게 주는 크림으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트레이더 조의 레티날인데 이렇게 쥐똥만큼만 바릅니다. 항상 목에다가 발라요. 끝! 안녕, 출근입니다. 그래도 오늘은 금요일이에요. 오늘은 친구랑 만나기로 했답니다.
그래, 우리가 6118일째란다. 내가 3월 1일로 계산했어.
아, 100% 그때 아닐 텐데.
2008년 3월 1일. 왜? 우리 초등학교 1학년 때
너, 너 유치원 어디 갔어?
나
네, 나도요.
아, 너 그때 내가 햇살 반, 네가 달림 반 뭐 이랬을 거야.
나 햇살이었어.
그럼 내가 달림이다.
맞네, 맞아.
슬슬 가봅시다.
내 패션 가방. 내 패션 가방. 아무것도 안 들었거든.